너무 오랜만에 먹는다.
오랜만에 먹지.
맛이 나는 것 같아.
나? 맵다. 볶다가.
내 거 먹어볼래?
이거 먹어봐, 맛있다.
응?
이거 먹어봐, 맛있네.
응, 내 스타일 아니야.
왜 맛있는데?
술 맛이 너무 난다.
양주 많이 탔나봐. 뭐 산대? 오, 너무 왜 있어? 소름 돋았어.
왜? 라고?
아주 맛있겠다는 적 없어?
맛있어.
맛있어?
응. 짠.
나?
맛있어?
나 아직 맛이 100% 안 나.
맛있는데?
오늘 술 달아?
응.
먹고 싶었었나 보다, 많이. 다음에는 닭발에 소주다. 어?
맛나?
아니.
아야, 많이 안 나?
간장 맛이라는 건 나.
아, 간장 맛이 난다.
근데 정확하게 간장인데 조금 단맛 간장. 아니면 조금 더 간장에 가까운 간장 맛. 이런 건 안 나고 그냥 간장 맛인 것 같다라는 느낌. 얘가 수원 왕갈비 통닭이라는 거 봤잖아.
어.
그래서 뭔가 간장 맛이 나는 것 같다라는 느낌만 있는 거야. 지금 잠복기일 수도 있어.
그래? 그래, 좀
추러스 먹고 싶다 했는데 추러스 안 사와줬는데? 갔다 오면 사준다 했었는데 안 사줬는데.
맛은 어차피 맛없는 부위야. 한 입 먹어. 자, 야.
자, 고고. 징그럽다, 저 간 같은 거. 대가리 안 넣었지? 안 넣었지? 아, 이거 숨겨줘. 이거 두 개.
어떻게? 어떻게 생겼어? 원래?
아, 나한테 잘 보이잖아.
이렇게?
어.
이렇게?
어.
이렇게?
그건 안, 아니, 잘 보이잖아. 뒤돌려, 뒤돌려. 이 면이 나한테 안 보이게 해.
이렇게 됐지? 됐지?
아, 그래도 좀 징그러워.
순대 먹어봐. 맛있겠네.
아씨, 또 나왔어.
맛있는데? 카레 맛 나.
카레. 짠. 어우.
짜란! 저 안 보이죠? 지금은 차박하러 가고 있어요. 급 차박. 이따 도착하면 킬게요. 안녕! 짜잔.
밥 한번
짠.
음, 약간 완밥 맛인데?
맛이야.
이것도
하나. 해물라면 먹는 것 같다. 이거 먹는 거.
맞아. 밥 많아서 또 한 거야?
응.
여보 봐봐.
응.
잘했어.
음. 어.
밥 한번 녹이 뭐.
오, 대박.
알지?
맛있다. 음. 시원하게 먹으면 더 맛있겠다.
어, 시원해 먹어 맛있겠다.
나 여행 갈 때 이거 사가야겠다. 불가사리. 냐냐. 다 먹고 누웠어요.
뭐야? 소고기 왜 안 켜져?
대박 사건. 중국집 먹으러 가고 있는데 비가 안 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폭우가 오네요. 와, 이렇게 두껍게 온 거 진짜 오랜만이다.
소나기, 소나기, 소나기.
비 온다는 예보도 없었는데.
그래, 비 올 것 같더라, 날씨가.
와,
근데 중요한 건 우리 우산이 없잖아.
그니까.
어, 대박이다.
중국집이 앞에 있는데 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가고 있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와.
이 와중에 경유 1879원. 엄청 비싸다. 이 와중에 경유가 1879원. 왜 이리 비싸냐? 여기 왜 이리 비싸냐?
오빠 비가 날린다 진짜. 짠. 는 차돌 짬뽕스.
차도 짬뽕스. 야무지게 먹어볼까? 비 오면 너무 좋아.
아, 틴트를 안 발랐다.
응?
틴트를 안 발랐어.
괜찮아. 안 발라도 이뻐.